해당 종목 같은 경우 지금 현재 4.7%가량 현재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5일선 추세가 유지되는 게 중요하다. 주택 공급 확대, 여기에 대한 수혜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자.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방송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송 종목은 에스팜이고요. 방송을 끝까지 좀 시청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마지막에 또 점검을 해볼 거니까요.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고 공부가 되시고 참고가 되셨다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종목 에스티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관련주로 묶이게 되면서 상당히 많이 좀 상승을 했습니다. 2020년 3월 달부터 좀 보더라도 3만원대에서 14만원대까지 뭐 거의 5배가량 주가 상승이 나왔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5배가량 상승이 나왔죠. 상승이 나왔는데 초기에는 뭐 mRNA 관련 종목은 아니었습니다. mRNA 관련 종목은 아니었고요. 그 렘데시비르 관련 종목이었습니다. 렘데시비르. 7월 달에 렘데시비르 원료인 렘데시비르 원료를 공급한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뉴클리어 뭐더라? 하여튼 이 렘데시비르 원료를 공급을 하게 되면서 상승의 출발점이 시작됐는데, 미국에서 그 뉴저지에서 첫 번째 확진자가 나왔을 때 어떻게 그 치료를 했냐면은 7일간 아연과 비타민C 그리고 하이드록시 클로로킨 요거를 복용을 했습니다. 아연은 그 세포의 흡수를 도와주는, 그러니까 비타민제 같은 것들이 몸속에 들어갔을 때 세포 속에 흡수가 되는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연을 복용을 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클로로킨을 복용을 했는데 이 클로로킨이 몸속에 들어간다고 해서 바로 세포 속에 흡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백신도 마찬가지고요. 이 얘기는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뭐 비타민제라든지 건강식품을 먹었을 때 세포에 바로 흡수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세포에 흡수가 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아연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연이 클로로킨을 투여를 했을 때 세포 속으로 흡수가 될 수 있게 도와주는데, 이 클로로킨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이 클로로킨은 세포 내에서 바이러스가 복제되는 걸 막아줍니다. 그래서 아연과 클로로킨을 동시에 복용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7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렘데시비르를 투여를 하는데, 렘데시비르가 표적 항암제처럼 표적 항바이러스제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렘데시비르를 3일 동안 처방을 하게 되면서 완치가 되면서 첫 번째 완치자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산소 치료까지 안 가는, 그러니까 중경증이라 해야 될까요? 완전 중증으로 넘어가게 되면 산소 치료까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중경증, 그래서 경증에서 중증으로 넘어가기는 시점, 그때 이 치료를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7월달에 렘데시비르 관련 종목으로 묶이게 되면서 1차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2000년 12월 달, 1월 달? 그러니까 지금 그거 헷갈리는데 12월 달에 볼게요. 12월 달에 그 화이자 mRNA 관련 종목으로 좀 묶이게 되면서 요 종목이 또 마찬가지로 부각이 됐었습니다. 그게 아마 요 시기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그 mRNA, 화이자가 그 mRNA 백신 수급이 조금 원활하지 않다는 얘기가 나게 되면서 원료 공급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이 원료를 생산하고 있다는 그 이유 때문에 이 에스티팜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 그러면서 최근에 와서 또 급등을 했는데 이제 삼성 바이러스가 수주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LNP 기술이라 가지고 mRNA 백신을 제조할 수 있는 그런 생산 설비, 완제품을 만들 수 있는 생산 설비를 만들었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마지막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백신 수주를 받았죠. 이 삼성바이오, 모더나 백신 협약, 세계 최고 백신 생산 허브 도약 이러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이 모더나 대표가 만나서 이렇게 MOU를 진행했는데, 근데 중요한 건요. 이게 생산 원료까지 다 만드는 게 아니라 뉴스 보셔서 알겠지만 mRNA 원액은 모더나가 공급을 하게 되고 이 완제품만 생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립만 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제조부 치면 조립만 하는 겁니다. 조립과 생산은 한 끗 차이지만 많이 틀립니다. 많이 틀려요. 생산은 원재료까지 다 가져와서 기초 원자재를 만들어서 이 원자재를 통해서 조립이란지 완제품을 만드는 건데, 조립은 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옛날에 그 프라모델 조립해 보신 분 아시죠? 재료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준비가 된 상황에서 말 그대로 조립만 하는 겁니다. 조립만. 그래서 생산과 조립은 한 끗 차이지만 조금 다른 의미가 좀 있어요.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그 완제품을 만들게, DP라 그래가지고 완제품만 만들게 되면서 조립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생산 설비가 완료가 됐다고 하더라도, 생산 완료가 하더라도 이 원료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없다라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모더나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100억 달러를 투자를 했습니다. 100억 달러, 12조, 우리나라 돈으로 12조가 넘어간 돈입니다. 근데 미국에서 이 에스티팜 쪽으로 이 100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drug delivery system의 DLS를 해가지고 drug delivery system, DDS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Drug delivery system이 DDS라 그래가지고 drug delivery system이라는 특허를 모더나만 가지고 있어요. 모더나만. 이 drug delivery system이 뭐냐면은 약물 침투 시스템인데, 이 백신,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백신이 몸속에 투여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바로 몸 세포 속으로 흡수가 안 됩니다. 근데 이 백신이 세포로 흡수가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시스템이 drug delivery system, 요거라 보시면 돼요. 요거를 모더나가 특허를 유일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 트럼프 대통령이 100억 달러를 이 모더나에 몰빵을 한 겁니다. 투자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모더나, 저는 계속 모더나 노래 부르는데 이게 이겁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게 safety and 뭐 백신 기술 mRNA 1273 백신 in older adults 해가지고 나이가 많은 노약자에 대한 어떤 백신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 결과. 그래서 백신의 안정성과 그리고 면역성 이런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애시당초 mRNA 백신이 맞다라는 거예요. DNA 백신이 아니라 mRNA 백신이 맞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바이오로직스 쪽으로 이 mRNA 원액을 제공을 하게 돼서 조립만 하기 때문에 이 에스티팜은 이제 뭐 때문에 올랐느냐? 화이자라든지 모더나 쪽에서 백신 생산 수주 받을 거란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올랐잖아요. 근데 그런 기대감이 뭐 DP를 진행하게 되면서 원액을 공급을 하고 뭐 조립만 하는 그런 공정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백신에 대한 모멘텀도 소진이 됐고 실질적으로 생산할 가능성도 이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팜은 이 121선을 앞으로 이탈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높다라는 거. 그리고 아마 3공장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3공장이 18만 리터입니다. 18만 리터. 18만 리터인데 지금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한 60% 정도 현재 공장이 돌아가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 10만 리터는 현재 공장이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공장이. 그리고 그 백신 한 1dose 있잖아요. 1dose. 1dose가 0.45cc입니다. 0.45cc. 0.45cc인데 이 0.45cc를 리터로 바꾸게 되면은 0.00045리터예요. 그러면 지금 모더나에서 1차적으로 4천만 dose를 공급받기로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4천만 dose 곱하기 0.00045를 곱하게 되면은 18,000 dose입니다. 18,000 dose. 그럼 3공장에서 충분히 생산이 가능해요. 충분히 생산이. 그러면서 중요한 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게 돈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중요한데 4만 4천만 dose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4천만 dose 이상 만약에 앞으로 수주가 계속 되게 된다라면 아마 돈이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4천만 dose 이것만 가지고는 18,000리터 3공장만 치더라도 지금 현재 10%가량 밖에 안 돼요. 그러면 지금 3공장, 1공장, 2공장, 3공장이 지금 25만 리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25만 리터에서 18,000리터입니다. 이게 과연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쇼킹할 정도로 도움이 될까요?
뭐 전문가들 보면은 뭐 에스티팜, 삼성바이오로직스 진단하신 분들을 보면은 종목 분석하시는 거 보면은 뭐 3공장이 풀로 돌아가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풀공장 안 돌아갑니다. 지금 60%밖에 안 돌아가고 있어요. 60%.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60% 정도. 그리고 지금 1분기 실적 발표하고 난 이후에 4분기, 작년 4분기 기준으로 60% 정도, 60에서 70% 정도 공장이 돌아가고 있다라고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30%든 40%든 돌아갈 공정이 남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8만 리터이기 때문에 18,000리터면은 10%가량은 충분히 돌아갈 여지가 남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마 이 백신 원료를 공급하는 업체들, 백신 원료를 공급하는 회사들 이러면서 최근에 많이 부각된 종목들 있잖아요. 지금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에스티팜을 중심해서 뭐 최근에 아이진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많이 부각됐는데 이제는 아마 백신 수주에 대한 모멘텀이 소진이 되게 되면서 이제는 장기 상승의 어떤 끝자락? 이런 부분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보내줘야 될 시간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2018년 4월 달에 어떤 테마라는 그런 그 테마라고 하는 그런 연관성을 좀 봤을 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요것도 보시면은 2018년 4월 달에 남북경협 테마가 부각되면서 대아티아이 철도 테마가 강세를 보여줬죠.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쭉 힘이 빠졌듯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에스티팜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조금은 보내줘야 될 시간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티팜이란지 그리고 코로나 백신 관련된 종목들, 코로나 백신 관련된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이제는 마음의 준비를 이제는 떠나 보내줘야 될 준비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종목 같은 경우 지금 현재 4.7%가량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5일선 추세가 유지되는 게 중요하다 라고 분명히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시장의 재개발 재건축 의지, 그리고 주택 공급 확대, 여기에 대한 수혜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 방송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은 에스티팜이었고요. 그리고 히든 종목 점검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